네, 안녕하세요. 모두 모두 모여 놀자 모모놀 마을학교 마을교사 정순철입니다. 자, 오늘은 중양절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중양절, 무슨 단어의 뜻을 한번 볼까요? 1년 중에 12달이 있는데 양의 숫자가 있는 달이 언제일까요? 네, 우리나라는 양의 숫자는 홀수입니다. 그래서 1월 1일은 설날, 3월 3일은 삼진날, 5월 5일은 단오날, 7월 7일은 네, 연애하는 날, 7월 7석 견우직녀, 그 다음에 9월 9일이죠. 중양절에 대한 중국의 일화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우리나라도 9월 9일 날은 유자 잘게 썰어 가지고 꿀물에다가 잣을 띄워서 먹는 화채도 먹고, 또 국화전도 부쳐 먹고, 그 산에 가서 또 단풍놀이도 하고, 이렇게 가을에 풍류를 즐기는 그런 멋진 날로 이렇게 보냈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멋지게 가을 단풍놀이는 못하더라도 가을놀이로 여러분들하고 즐겁게 재밌게 한번 놀아봅시다. 안녕.